강은비 결혼식, 17년 연애 끝에 찾아온 대재앙. 김용빈의 깜짝 등장. 강은비와 변준필의 결혼식에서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바로 미스터트롯 3분에서 짠을 차지한 가수 김용빈이 등장한 것이다. 그는 장모님에게 특별한 영상편지를 보내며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 이 영상은 강은비 어머니의 최애 가수인 김용빈이 등장하여 사위 변준필을 많이 사랑해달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감동을 안겼다. 강은비 어머니의 놀라움과 감동. 김용빈의 등장에 강은비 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그를 보며 뒤로 넘어갈 정도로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김용빈이 직접 전한 메시지에 강은비 어머니는 얼굴이 새빨개지며 큰 하트를 날리며 감동의 순간을 보냈다. 이 장면은 결혼식의 가장 훈훈한 장면으로 남았다. 훈훈한 결혼식 분위기. 영상이 끝난 후 변준필도 장모님에게 하트를 보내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MC들은 이 훈훈한 분위기에 미소를 지으며 진짜 좋아하신다며 감탄했다. 결혼식 현장에서는 감동적인 순간들이 연출되었고 모두가 이 특별한 순간을 축하했다.